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스프린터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구데기 카트가 나왔어요. 이제 R 시리즈로 나왔는데 R 시리즈를 꾸준하게 내고 있어요. 마케팅 진짜 잘했던 게 뭐냐면 세이버 SR R, 블랙마크 G7R, 세이버 프로 R 뭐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어떤 걸 타든 간에 솔직히 다 좋아요. 근데 골라먹는 그 재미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나오면은 이거 한번 타볼까 하고 이거 사고, 다음에 또 R 시리즈 나오겠죠. 그럼 그거 사면 또 그것만 타고, 그러면 얘는 또 잊혀지고, 그러다 보니까 일회성으로 지금 소비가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야 리그도 열고 카트라이더 서버비도 내고 기둥에 금 가면 기둥도 고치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오늘은 제 6,900원을 기부를 하는 날입니다. 얘를 보면은 가속력이 1200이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어요. 코너링도 1000이 넘고, 일단 1000이 넘는 것 자체가 평균 이상이란 뜻이에요. 먼저 강화를 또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스트레이트로 이제 보강됐고, 우리가 지금은 X엔진을 타고 있어서 그리워질 수 있는 거지만은 포인트 분배 방식 15, 10, 10입니다. 네, 이렇게 15, 10, 10 하면은 가속력이 1325로 올라갔어요. 지금 이 스펙을 보면요, 카트에서 가장 빠를걸요. 파라곤이 가속이 1062야. 거의 310 정도 높아요. 뭐 이론상 보게 되면은. 자, 이거를 한번 가속감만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게 뭐 1mm 차는 거 안 나오고 자동 게이지. 야, 뭔, 이 안정성이 왜 이래 이거. 잠깐만. 그냥 바닥에, 아예 잠깐만. 버그인가? 아니, 아예 붙어있는데? 자, 여기서 차가 뜨나 봅시다. <laughs> 근데 안정성이 좋다고 해가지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근데 이제 조작감이 되게 묵직한데 빠르니까 그냥 재밌다라는 느낌이 듭니다. 그러면 감속을 보자. 126 정도. 126, 120 중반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이건 무조건 1등이죠. 일단 왜냐면 이 맵은 초반이 중요해. 봐봐. 그냥 나는 그냥 가서 꺾으면 돼. 그래서 두 개 모으고 그냥 빠른 지오엔진 타는 느낌인데, 아니 원래 카트가 무거우면요 뭐 감속이 진짜 안 좋고 코너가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차가 크고 이러는데, 아, 얘는 진짜 어차피 뭐 장난으로 타는 거니까 재밌게 나왔네. 뭔가 약간 프리카트 하는 느낌이랄까? 옛날에 그 이볼브라고 그 프리카트 있었잖아. 그것도 이제 옛날 차 막 엄청 빠르게 만들고 있는데, 아, 이제 약간 <laughs> 그런 느낌이에요. 운영자들이 불법 프리카트를 보고 영감을 얻어서 에이씨 이거 우리가 할 거야 하고 이제 프리카트 하는 사람들 정지 먹이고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선점 먹는.
오갔다 빠르네. 어? 야, 잠깐만, 이렇게 돼 9초면은 옛날에 내가 파라곤 9 탔을 때 그런 기록이다. 아, 나 이 맵은 이제 할만해. 자, 이 맵도 초반에 쇼플 해볼까? 아, 안 찼다. 까비. 두 개 몰 수 있었는데. 동시에 한 명 가고, 순부 빠르니까 순부 써주고. 이거 막자 카트로 해도 되겠다. 아! 아이씨! 아이씨! <laughs> 야, 여기 진짜 얘들아 아이, 얘는 시청자도 아닌데 왜 그래? 나무 밥 막자고 그래. 어? 안 꺼져? <laughs> 아, 이거는 약간 저격성 플레이? 직부 맞으면 답 없어요. 바로 그랑프리 가자! 여러분들 그랑프리 스프린터 가지고 갑니다. 제 2000점? 아, 필요 없어요. 좋았어. 일단 초반은 괜찮아. 오호! 오호! 아! 야, 근데 이거 개인전이잖아. 아, 이 부스터 회복 그게 없는 게 너무 크다. 오씨! 와, 안정성은 너무 좋아서 그냥 몸싸움에 자신감이 붙는데? 어? <laughs> 근데 여러분 이거 좀 민폐 같은데요? 출부가 빠르니까 R시리즈가 먼저 가놓고 중간에서 막 사푸고 이러면은 되게 빡칠 것 같은데? 그리고 순간 부스터가 빠르니까 코너에서 부스터 없을 때 순간 부스터로 테러 조지면은 와! 이게 나한테 좋은 카트다. 지금부터 저랑 그랑프리 만나면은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테러 갑니다. 이야, 스카이라인 제가 못하는 맵 중에서 가장 할만한 그런 맵인데, 자, 이거는 먼저 갑니다. 오! 아, 괜찮아. 그냥 실수할 수 있어. 와, 안정감이 좋으니까 차가 안 뒤집어지네. 오, 뭐야, 왜 2등이야? 여기 차 절대 안 뜨죠?
우와! 우와! 동시에. <laughs> 자, 순부 가속으로 바로 이제 몸싸움 날려버리고. 와, 이거 뭐 차 뭐야 이거. 야, 내가 이 맵을 초고수로 달릴 수 있게끔 만들어준 카트인데? 여기서 순부 딱 써주고. 우와! 야, 찾았다. 인생 카트. 아, 올라갔어야 했는데, 아. 자, 재밌는 맵 나와주세요. 아, 좋아요. 와, 초반 개편해. 오씨. 한 명 가고. <laughs> 야! 아니, 씨! 아. 너, 들어왔다. 아, 또, 씨. 아니, 이 맵만 나와. 아, 이번엔 진짜 리타 안 해, 진짜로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아! 어쩐지 잘 된다 했다, 씨. 아, 저 재밌는 맵 좀 나와라. 바닥도 좀 그만 나와. 하, 진짜 어비스 증발시키고 싶다. 여기, 야, 이건 1등이야, 이거는. 야, 이렇게 안정적인데 얼마나 좋아. 어? 아, 잠깐만요. 참나, 이게 뭐죠?
야, 차가 무거우니까 존나 잘 뜬다. 스카이라인 개 깡패 같은데 완전? 아, 잠깐만. 이거는 초반에 빨리 치고 나가야겠다. 분명히 잡혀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니, 뭐지? 몇 명을 보낸 거야? 와, 지렸다. 프로가 몇 명이? 아, 조졌다.
아, 뭐야. 미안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 아, 진짜 미안합니다. 아이, 뭐 하십니까, 진짜. <laughs> 자, 아무튼 보셨다시피 이거는 그냥 장난감일 뿐이고요. 진짜 제가 운 좋게 뭐 1등을 몇 번 해봤지만은 직진에서 잡히고 오히려 몸싸움 횟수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차라리 그냥 XNG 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재밌네요. 만약에 내가 어떤 한 스트리머의 극한의 저격러였다 그랬으면은 그랑프리 이걸로 테러했습니다.